경량벽체 공사 진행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. 경량틀 시공 위치에 정확히 먹시공합니다. 시공 전 도면 숙지를 합니다. 러너는 현장 조건에 맞게 절단하고 스터트는 총 길이 이십 밀리미터 작게 절단한 후 시공 위치에 적치합니다. 레벨기 사용, 수직도 맞춘 후 시공 위치에 표시합니다. 십구 밀리미터 타정핀 타카에 삽입, 러너를 표시선에 밀착 고정합니다. 상부 러너 고정 후 하부 러너 고정합니다. 실과 실 하부 러너 시공 시 먹선에 맞추어 밀착 시공합니다. 상부 러너 표시선에 맞추어 고정합니다. 벽면 스터트는 러너에 끼워 맞춤 후 밀착 고정합니다. 러너 고정 후 스터트는 시작 기점에서 사백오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스터트를 러너에 끼워 맞춤 후 가고정합니다. 스터드를 사백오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상하부 고정합니다. 문틀 개구부 상부 시공 후 옆면 합판 보강합니다. 합판 미시공 시 본문 설치 후 유격 발생합니다. 석고보드 시공 전 바탕면 확인 후 일면 시공합니다.
유리면 노출 부위는 테이프 사용 밀착 시공합니다. 유리면 부착 후 고정핀으로 유리면을 고정합니다. 줄자를 사용 첫 장은 정밀 재단 후 스터드 중앙에 고정피스 시공합니다. 전기 박스 주위는 정밀 타공 후 부착합니다. 석고보드 이 면 부착 시 일 면과 엇갈리게 시공합니다. 석고보드 시공 후 이질 부위 틈새 발생 시 우레탄폼을 사용 밀실하게 충진합니다. 석고보드용 습기 침투 방지 발수제를 사백 밀리리터 정도 충분히 도포합니다.